폭등, 대형주보다 더 오른 이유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요즘 주식시장에서 대형주보다 더 오른 종목이 있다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소부장주 들어보셨나요? 소재 부품 장비 관련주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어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디램 가격이 오르고 글로벌 재고는 바닥 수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700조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관련 장비 소재 수요가 폭발했어요. 펨트론은 SK하이닉스에 검사 장비 공급하면서 87% 급등. 테크윙은 test handler 시장 점유율 70%로 주가 상승. ENF테크놀로지는 시가액 수요 증가로 72% 폭등. 대형주보다 더 빠르고 강하게 오르고 있는 거죠. 혹시 아직도 대형주만 바라보고 계신가요? 기술력 있는 중소형주, 특히 소부장주는 산업의 핵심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흐름을 읽는 사람만이 기회를 찾습니다. 주식은 숫자가 아니라 이야기를 보는 겁니다. 소부장주는 단순한 테마가